사람들한테는 저마다의 리즈 시절이 있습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죠. 나라에 돈이 넘치고 사람들은 미래에 대해 행복 회로를 돌리는 그런 때. 오늘 살펴볼 이 나라, 그 당시 어찌나 화려한 시절을 보냈는지 한때 전 세계 기업 시총 일 위를 먹었었고요. 당시 잘 나가던 기업 오십 개를 쭉 세웠더니 절반 이상이 여기였대요. 이 나라 수도를 팔면 미국 전체를 살 수 있다고도 할 정도로 넘치는 재력, 넘치는 자신감을 보여줬던 나라. 물리적으로는 우리랑 엄청 가까이 있지만 심리적으로는 또 아주 먼 나라, 일본의 리즈 시절인 버블 경제 얘기입니다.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듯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일본은 원자폭탄을 맞고 패전을 경험합니다. 일본 전체 자산의 사분의 일이 날아갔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데 소련과 미국의 냉전 분위기가 만들어지면서 한국전쟁이 발발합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지정학적 위치가 너무나도 중요해져요. 미국이 한국에서 전쟁을 하려고 하니 일본을 거쳐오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오십이 년까지 일본은 미국으로부터 이십일억 달러의 지원을 받으면서 전쟁 특수를 톡톡히 누립니다. 거기다가 일본인들은 어때요? 상명하복이죠. 일본 주식회사라는 이름까지 얻을 정도로 말을 잘 듣고요. 경제가 엄청나게 빠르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게 무려 이십 년간 지속이 돼요. 이 뒤에는 굉장히 싼 엔화와 저렴한 노동력이 있었거든요. 수출 중심의 산업화를 통해서 일본은 천구백칠십이 년에 세계 이 위 경제대국으로 드디어 발돋움합니다. 근데 미국의 재정 적자가 계속해서 늘어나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베트남 전쟁이 있었어요. 미국이 사상 최초로 패배를 한 전쟁이잖아요. 해외에 나가서. 이때 돈을 엄청나게 많이 씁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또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전 세계에 오일 파동이 일어나요. 그러면서 물가가 올라갑니다. 미국도 인플레이션의 위협에서 자유로울 수 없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누가 나타나요? 폴 볼커가 나타나서 금리를 빠르게 올리죠. 문제는 물가를 잡았지만 어떻게 돼요? 불경기가 오죠. 부작용으로 달러 가치가 같이 올라갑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정도까지 달러 가치가 계속 상승을 하는데 달러 가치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미국의 수출 경쟁력이 약화가 되죠. 일본이 다시 수출 시장을 확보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팔십 년대에 들어서 일본 제품들이 특히나 인기가 많았는데요. 오일 파동으로 인해서 기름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미국 자동차들은 기본적으로 커요. 그리고 연비가 나쁘고 기름을 많이 잡아먹습니다. 일본이 그 허점을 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자동차는 기름도 많이 안 먹고 연비도 좋아서 여러분들이 싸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라는 마케팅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미국인들이 일본 자동차를 엄청 구매를 하게 돼요. 미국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요? 힘들어요. 물가도 비싸고요. 계속해서 경상수지 적자는 나고 있고요. 근데 일본은 날아다닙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죠, 미국 입장에선. 일본산 자동차를 때려 부수기까지 하고요. 우리가 일본한테 왜 이렇게 계속해서 당하고 있어야 되냐, 우리도 우리 이익을 챙겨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광고가 이제 신문에 전면 등장을 하기까지 하는데요. 이 광고를 누가 냈을까요?
네, 트럼프가 냅니다. 미국 안에서도 보호무역을 위한 정치적 움직임이 굉장히 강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이때 미국이 최대의 무역 흑자국 네 개국한테 전화를 해요. 이게 일본, 프랑스, 서독, 영국이었어요. 이들을 뉴욕에 집결시켜요. 뉴욕 플라자 호텔이라는 데인데요. 이 사 개국의 대표들을 모아놓고 너희 국가 통화 가치를 좀 올려서 환율 조정을 해서 다들 이 무역 수지를 좀 우리한테 유리하게 가져와 줬으면 좋겠다라고 대놓고 얘기를 하거든요. 결론적으로 다들 아무 소리 못하고 오케이를 합니다. 이유는 조금씩 달라요. 예를 들면 일본하고 독일 같은 경우에는 세계 이 차 대전 때 패전국들이잖아요. 미국한테 빚진 게 많아요. 영국하고 프랑스 같은 경우에도 초토화된 국가를 마셜 플랜을 통해서 되살려줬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런 거예요. 내가 내 돈으로 너희들 다 살려줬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 우리한테 라는 논리였기 때문에 사실상 반박을 하지 못한 겁니다. 결국엔 미국의 완승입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에는 플라자합의 직후에 외환시장에 개입을 해서 엔화 가치를 올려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버립니다. 그래서 플라자합의 전에 달러당 이백삼십팔 엔 정도 하던 게 팔십육 년 칠월에는 백오십 엔까지 떨어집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수출을 열심히 해가지고 차곡차곡 돈을 쌓던 나라인데 엔화가 갑자기 비싸졌습니다. 이게 뭐예요? 위치가 바뀌어버린 겁니다. 예전에는 미국인들이 일본 물건을 싸다고 생각을 했죠. 지금은 일본인들이 미국 물건을 싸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엔고 현상이 계속되니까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돈을 쓸 수 있어서 매우 좋았는데 기업들 입장에서는 어땠겠어요? 죽을 맛인 거죠. 팔려고 하는데 내 물건이 비싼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기업들한테 우리나라 시장에서 물건을 팔 수 있게 해주기 위해 내수 진작을 해야 되는데 그때 뭘 했겠어요? 바로 금리 인하입니다. 계속해서 돈을 쓰도록 유도를 하는 거예요. 거기다가 일본 정부가 대규모로 돈을 풀기 시작해요. 일본 전역에 막대한 액수의 돈이 풀리게 됩니다. 엔은 비싸죠. 외국 물건과 자산은 싸요. 엔은 많이 풀렸어요. 돈잔치를 한다는 얘기죠. 재밌는 건 일본이 엔고로 인해서 수출이 줄고 수입이 늘다 보니까 미국의 경상수지 적자는 나아져야 되는 게 맞는데 안 나아집니다. 그 자리를 한국하고 대만이 꽤 차버려요. 결국 우리가 득을 본 겁니다. 이 그림에서.
도쿄 긴자의 한 복판, 이 신문지 한 장 넓이의 땅값은 우리 돈 일억 육천만 원에 달합니다. 한 해 구백억 달러가 넘는 무역 흑자에다가 엔고 현상의 덕분으로 해외 자산이 일조 달러를 돌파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전 세계 시가총액 오십 대 기업 중에서 일본 기업이 무려 서른세 개이던 시절이 있었어요. 요게 천구백팔십팔 년입니다. 일 위는 일본 기업인 엔티티, 우리나라로 따지면 케이티통신사 같은 회사고요. 일 위하고 이 위하고 이 차이 자체가 넘사벽이에요. 당시 일본 지디피는 미국의 절반 수준이었습니다. 근데 주식시장 시가총액은 두 배예요. 천구백팔십구 년에 니케이 주가가 사만 엔 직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십 년이 안 되는 기간 동안 열 배까지 뛰어버립니다. 천구백구십 년이 되니까 총 자산 기준으로 세계 오 대 은행이 전부 일본 은행이 되어버리기까지 합니다. 전 세계에서 일본을 주목을 해요.
그러면서 아시아의 새로운 거인이라는 말까지 듣게 되니까 일본인들은 국뽕이 막 차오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 우리가 이만큼 잘 나간다. 우리가 너희 한 수 가르쳐주마 라는 식의 생각을 하고 일 등 국가 일본, 미국을 위한 교훈이라는 책까지 발간을 합니다. 당시 일본 사람들은 정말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버블 경제 당시에 씨에프나 드라마나 영화 같은 데 나오는 일본인들이 얼굴 표정이나 느낌들을 보면은 너무나도 행복해 보이잖아요. 일본 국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는 중산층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때마침 주 오 일제도 도입이 돼요. 그래서 노동시간이 줄어들게 되고 여가시간이 확대되게 되거든요. 돈을 더 쓰게 되는 거예요. 테마파크가 엄청나게 유행을 하고요. 희망이 차오르는 노래 같은 시티팝 막 유행을 하고요. 이동할 때는 무조건 택시를 이용하고요. 보너스로 받은 봉투가 그냥 이렇게 놓으면 세워질 정도로 두툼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전 세계 명품을 싹쓸이하고요. 미슐랭 쓰리 스타 레스토랑도 인기를 끌고 이 당시 일본인들은 세계 예술품 시장의 큰 손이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미국과 유럽의 갤러리들이 일본인들한테 자기네 물건을 굉장히 비싸게 팔아넘기면서 큰 돈을 벌게 돼요. 엔화가 강해요. 근데 금리가 낮아요. 그러면은 돈도 빌리기 쉬운데 그럼 뭐 하겠어요? 해외에 투자하고 주식도 하고 부동산도 합니다. 일본인들도 우리랑 굉장히 비슷해요. 부동산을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미국의 상징적인 부동산들도 싹쓸이하게 됩니다.
사십여 년 전에 일본 사람들은 폭탄으로 하와이 진주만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돈으로 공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인들은 하와이가 사실상 일본의 점령지가 됐다고.
일본은 부동산 투기가 얼마나 심했던지 일본 땅을 모두 팔면은 미국 땅을 두 개나 살 수 있을 정도의 이미 상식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보통은 우리가 백만 원짜리 물건을 담보를 잡으면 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빌려주거든요. 근데 물건의 가치보다 더 많은 돈을 빌려주는 거죠. 은행들이 미쳤다라고 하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이게 왜 가능했냐면요. 당시 일본이 금융자유화를 한창 진행하고 있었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들 입장에서는 금리도 낮아요. 시중에 돈이 많이 풀려 있어요. 돈을 쉽게 빌려줄 수 있었던 거예요. 이로 인해서 은행들이 계속해서 돈을 더 빌려주니까 버블이 계속해서 쌓여가면서 더 단단해지게 됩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에서 구십 년 사이에 일본 육 대 도시의 토지 가격이 약 세 배 정도 상승을 했다고 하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한 해만 도쿄의 지가 상승률이 칠십 퍼센트였대요. 일본 집들이 작잖아요. 근데 그 당시에는 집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이 투기장들도 너무 비싸서 살 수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평범한 월급쟁이들이 내 집 마련이 어려워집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똑같잖아요. 집값이 너무 빠르게 오르다 보니까 내 월급만 모아서는 집을 살 수 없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게 되잖아요. 버블 경제라고 우리가 이걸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예요. 실질적인 경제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투기로 인해서 자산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갭이 계속 벌어질 거 아니에요. 어느 순간에 이 갭이 메꿔져야 됩니다. 우리는 그걸 버블이 터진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리고 일본에도 바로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자산시장에 거품이 껴서 자산가치가 너무 높다라는 생각이 들자, 아, 금리를 우리가 너무 낮게 잡고 있었구나, 금리를 좀 올리자라고 해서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까지 올려요. 그리고 부동산 금융을 규제를 하는데요. 신규 대출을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부동산에 들어갔던 돈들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걸 노렸던 거죠. 정책금융금리를 올리고 신규 대출을 막게 하니까 자산가치 폭발을 제한한 정도가 아니라 그냥 자산가치를 날려버리게 됩니다. 일본 내에 실업률이 막 올라가요. 그리고 경제성장을 못하게 돼서 경제성장률이 계속 떨어지고요. 소비자 물가가 하락하기 시작합니다. 디플레이션의 길로 접어들게 되죠. 일본의 버블이 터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다른 나라들의 버블 붕괴랑은 좀 양상이 많이 다릅니다. 미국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생각해보세요. 한순간에 퍽 하고 떨어지잖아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죠. 근데 일본은 그게 아니라 삼 년 동안 천천히 천천히 떨어지는데요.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일본의 대장성이 인위적으로 이 과정에 개입을 했기 때문입니다. 폭락이 탁 하고 일어나면 금융 시스템이 붕괴가 되고 산업 인프라가 급격히 사라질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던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대장성에서 개입을 해서 이거를 일부러 천천히 만들게 하거든요. 모든 게 팍 하고 떨어지는 이천팔 년 같은 금융위기가 훨씬 더 위험해 보이고 훨씬 더 나빠 보일 수는 있겠으나 이렇게 천천히 폭락하는 버블은 더 큰 문제를 야기하게 됩니다. 함부로 돈 돌려받지 말아라, 계속해서 돈을 빌려줘라, 너무 금리를 빠르게 올리지 말아라, 여러 가지 주문들을 이제 일본 시중은행들한테 하면서 버블의 붕괴 속도를 조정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일본 은행들은 자금을 보수적으로 관리를 합니다. 왜? 망하면 안 되니까요. 정부 채권 같은 가장 안전한 자산에만 투자를 해요. 금융기관이 자신감을 상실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간 투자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돈을 안 빌려줘서. 그러면 투자를 통해서 경제 성장이 되지 않는 겁니다. 기업들은 이미 버블의 과정에서 큰 규모의 부채를 가지고 있어서 돈을 계속 빌렸다고 했잖아요. 기업들 입장에선 이 채무를 상환하는 게 먼저예요. 채무를 상환하지 않으면 기업이 망하거든요. 현금을 많이 쥐고 있어야 되니까 또 투자를 못해요. 이런 상황을 대차대조표 불황이라고 부릅니다. 금융기관이 자신감을 상실해요. 그럼 은행이 돈을 빌려주지 않아요. 그러면은 소비랑 투자 심리가 감소를 하고 경제가 성장하지 않아요. 그럼 다시 자신감을 상실합니다. 그럼 또 돈을 안 빌려줘요. 그럼 또 소비하고 투자가 감소가 돼요. 이 사이클이 계속 돌아가게 되면은 당연히 장기 불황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더해서 내수 진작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버블을 인위적으로 키워도 너무 크게 키운 거예요. 날아간 자산 크기가 약 천오백조 엔, 당시 일본의 지디피가 오백조 엔이라는 걸 보면 거의 세 배 규모가 한꺼번에 날아간 거거든요. 연봉이 오천만 원인 집에서 일억 오천을 날렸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헤어나기가 어렵습니다. 일본이 버블이 붕괴되는 시점이 어떤 시점이었냐면 일본의 핵심 노동인구가 최정점에 이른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인구가 많은 시점이 지나가게 되면서 이 사람들이 이제 늙어가게 되는 거예요. 성장이 안 되죠. 일할 사람이 부족한 거예요. 불황의 늪에서 헤어나올 수가 없게 돼버립니다. 이 기조가 계속해서 이어지다 보니까 이천팔 년에 미국발 금융공황이 터지면서 더 회복이 어려워지고요. 이천십 년에는 결국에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 지위를 중국한테 뺏기게 되는 결과까지 나오게 됩니다. 일본은 지디피 대비 국가부채 일 위를 기록하게 되고요. 빚쟁이 나라라는 오명을 안게 되죠.
우리나라 경제는 일본을 뒤따라간다는 말들을 많이 합니다. 같은 아시아 국가에다가 가장 가까운 나라, 부동산, 주식 등 투기 광풍의 시기를 지나서 지금은 오랜 저성장 시기를 겪고 있는 일본을 보면서 누군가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떠올리기도 합니다. 오늘 돈스토리 여기서 마치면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우리나라 경제의 리즈 시절은 언제라고 생각하시나요? 천구백팔십 년대? 아니면 아직 오지 않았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